찬송 백삼십사 장 부르시면서 일월 삼십일 주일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나 어느 날 꿈속을 헤매며 어느 바닷가 거닐 때 그 갈릴리 오신이 따르는 많은 무리를 보았네. 나 그때에 확실히 맹인이 눈을 뜨는 것 보았네. 그 갈릴리 오신이 능력이 나를 놀라게 하였네. 내가 영원히 사모할 주님 참 사랑과 은혜 넘쳐 나 배웠고 그로부터 내 구주로 섬겼네. 그 사랑의 눈빛과 음성을 나는 잊을 수 없겠네. 그 갈릴리 오신이 그때에 이 죄인을 향하여 못자국 난 그 손과 옆구리 보이시면서 하신 말 내 지은 죄 사했다 하실 때 나의 죄짐이 풀렸네. 내가 영원히 사모할 주님 참 사랑과 은혜 넘쳐 나 배웠고 그로부터 내 구주로 섬겼네. 그 사나운 바다를 향하여 잔잔하라고 명했네. 그 파도가 주 말씀 따라서 아주 잔잔케 되었네. 그 잔잔한 바다의 평온함 나의 마음속에 남아서 그 갈릴리 오신이 의지할 참된 믿음이 되었네.
내가 영원히 사모할 주님 참사랑과 은혜 넘쳐 나 배웠고 그로부터 내 구주로 섬겼네. 이 세상에 무거운 짐진 자 모두 주 앞에 나오라. 그 놀라운 은혜를 받아서 맘의 평안을 얻으라. 나 주께서 명하신 복음을 힘써 전하며 살 동안 그 갈릴리 오시니 내 맘에 항상 계시기 원하네. 내가 영원히 사모할 주님 참사랑과 은혜 넘쳐 나 배웠고 그로부터 내 구주로 섬겼네. 사도신경함으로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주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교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 이백십팔 장. 내 맘과 정성을 다하여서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내 몸을 아끼고 사랑하듯 형제와 이웃을 사랑하라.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널 미워해치는 원수라도 언제나 너 그렇게 사랑하라. 널 핍박하는 자 위에서도 신실한 마음으로 복을 빌라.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나 항상 주님을 멀리하고 형제를 사랑하지 못하였다. 이러한 죄인을 사랑하사 주께서 본버려 죽으셨다. 속죄의 큰 사랑 받은 이 몸 내 생명 다 바쳐 충성하리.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난 일주일간 또 지켜주시고 오늘 예배 자리에 불러주시니 감사드립니다. 그러나 우리가 아직 준비되지 않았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너무나 교만한 가운데 있음을 고백합니다. 용서해 주옵소서. 교회 지도자들이 탐심의 우상을 쫓아 종교 통합주의, 종교 다원주의, 인본주의, 번영신앙을 따르고 주님 앞에서 공의와 정의를 베풀지 않고 주님께서 주신 것들로 선교와 구제에 힘쓰지 않고 온갖 악으로 행하며 교회에서 높임을 받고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채고 있으며 또한 크리스찬이라고 하면서 주님의 기뻐하시는 말씀을 듣지 않고 우리가 보기에 좋은 대로 행하며 그것을 선이라고 이루고 오히려 주님의 주시는 말씀을 멀리하고 있습니다. 주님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가 돌이킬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다가오는 재앙 앞에서 재앙의 규-, 재앙의 규모가 줄어들고 회복이 빠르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성경 봉독하시겠습니다.
출애굽기 팔 장. 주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파라오에게 가서 이렇게 말하라. 주께서 이르시길, 내 백성을 내보내어 나에게 예배드리게 하라. 내 백성을 내보내지 않으면 개구리 떼가 온 나라에 득실거리게 하겠다. 강에 개구리가 득실될 것이다. 개구리들이 네 왕궁과 네 침실, 네 침대 속에까지 뛰어 들어올 것이다. 네 신하들의 집과 네 백성들의 집은 물론이고 네 집에 있는 화덕과 심지어 네 반죽 그릇에까지 뛰어들 것이다. 개구리 떼가 몰려다니며 너와 네 백성과 네 신하들을 괴롭힐 것이다. 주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아론에게 이르기를 지팡이 든 손을 시내와 강과 연못 위로 뻗어 개구리들이 이집트 땅 위로 기어오르게 하라고 하여라. 아론이 이집트에 있는 물들 위로 손을 뻗치자 개구리가 떼지어 올라와 이집트 땅을 뒤덮었다. 이집트의 마술사들도 마법을 써서 똑같은 일을 행했다. 그들 역시 개구리 떼가 이집트 땅 위로 올라오게 했다. 파라오가 모세와 아론을 불러 말했다. 너희는 개구리 떼가 나에게서 또 내 백성들에게서 물러가도록 주께 빌어보아라. 그러면 너희 백성들이 주께 희생 제사를 드릴 수 있도록 내보내주겠다. 모세가 파라오에게 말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왕과 왕의 신하들과 왕의 백성들이 더는 고통당하지 않도록 개구리 떼가 물러나 강에만 머물도록 주께 빌어보겠습니다. 그럼 제가 언제 간구하면 되겠습니까?
파라오가 대답했다. 내일이다. 모세가 말했다. 왕께서 말씀하신 대로 하겠습니다. 왕께서는 우리 주 하나님 같은 분이 없다는 사실을 알게 될 것입니다. 개구리들은 왕과 왕궁과 왕의 신하들과 왕의 백성들을 떠나 오직 강에서만 살게 될 것입니다. 모세와 아론은 파라오에게서 물러나왔다. 모세는 주께서 파라오를 치시려고 보내신 개구리 떼가 물러가게 해달라고 주께 간구했다. 주께서 모세의 기도를 들어주셨다. 개구리 떼가 집에서, 마당에서, 들판 곳곳에서 죽어갔다. 개구리들이 여기저기 무더기로 쌓였다. 개구리 썩는 냄새가 이집트 온 땅에 진동했다. 파라오는 한 고비를 넘기게 되자 다시 마음이 완고해져서 모세와 아론의 말을 듣지 않았다. 주께서 말씀하신 대로였다. 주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아론에게 지팡이를 들어 땅에 있는 먼지를 치라고 말하라. 이집트 온 땅의 먼지가 모두 이로 변할 것이다. 모세와 아론이 주의 말씀대로 행했다. 아론이 지팡이를 잡고 손을 뻗어 땅에 먼지를 내리쳤다. 그러자 이집트 땅에 있는 모든 먼지가 이로 변해 사람과 가축에게 달려들었다. 이집트의 마술사들도 마법으로 이를 생기게 하려 했지만 그들은 그렇게 하지 못했다. 이때는 여전히 사람과 가축에게 달려들었다. 이집트의 마술사들이 파라오에게 말했다. 이런 일은 하나님께서나 하실 수 있는 일입니다. 그러나 파라오는 마음이 완고하여 그들의 말에 귀 기울이려 하지 않았다. 주께서 말씀하신 대로였다. 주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아침 일찍 파라오에게 가라. 그가 물가로 나올 것이니 너는 그에게 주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이르라. 너는 내 백성을 내보내라. 그래서 그들이 나에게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하라. 내가 내 백성을 내보내지 않으면 나는 파리떼를 너와 너의 신하들과 너의 백성들과 너희가 살고 있는 집들에 보낼 것이다. 이집트 사람들의 집집마다 파리가 들끓어 너희가 살고 있는 땅이 온통 파리 천지가 될 것이다. 그러나 나는 내 백성이 살고 있는 고센 땅에는 파리떼가 전혀 날아들지 않게 하겠다. 이는 주 내가 이 세상 가운데 있다는 것을 너로 알게 하려는 것이다. 나는 내 백성과 내 백성을 구별하겠다. 내일이면 이런 징조가 분명히 나타날 것이다. 주께서 말씀대로 다 행하셨다. 무수히 많은 파리떼가 파라오의 왕궁과 그의 신하들의 집과 이집트 온 땅에 날아들었다.
이집트 땅은 파리떼 때문에 폐허가 되다시피 했다. 파라오가 모세와 아론을 불러들여 말했다. 너희는 가라. 너희는 이 땅 안에서 너희 하나님께 희생 제사를 드리도록 하라. 모세가 말했다. 그렇게는 할 수 없습니다. 이집트 사람들은 우리가 우리 주 하나님께 희생 제사 드리는 것을 무척 싫어합니다. 우리가 만약 이집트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그들이 그토록 싫어하는 희생 제사를 드린다면 그들이 우리를 돌로 치지 않겠습니까? 주께서 명하신 대로 우리는 사흘 길쯤 떨어진 광야로 나가서 희생 제사를 드려야 합니다. 파라오가 말했다. 좋다. 너희를 보내주겠다. 너희는 광야에서 주 너희 하나님께 희생 제사를 드려라. 하지만 너무 멀리 가서는 안 된다. 이제 나를 위해 빌어다오. 모세가 말했다. 보소서. 왕 곁을 떠나는 대로 주께 기도하겠습니다. 내일이면 파리떼가 왕과 왕의 신하들과 왕의 백성들을 떠날 것입니다. 그러니 왕께서는 다시는 우리를 속이지 마십시오. 우리 백성이 밖으로 나가 주께 희생 제사 드리는 일을 가지고 더 이상 이랬다 저랬다 하지 마십시오. 모세는 파라오의 곁을 떠나 주께 기도드렸다. 주께서 모세의 기도를 들어주셨다. 파리떼가 파라오와 그의 신하들과 그의 백성들을 떠나서 한 마리도 찾아볼 수 없게 되었다. 일이 이렇게 되자 파라오는 다시 마음이 완고해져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보내려 하지 않았다.
할렐루야. 전 세계에 계신 성도 여러분, 또 국내에 계신 여러분, 오늘도 주님의 은혜 안에 평안한 주일을 누리게 되어 반갑습니다. 주님께서 모든 분들에게 평안을 주시기를 바랍니다. 출애굽기 팔 장입니다. 하나님을 만만히 왕, 만만히 여긴 완고해진 파로에게 하나님께서는 점점 그의 마술사들이 할 수 있는 일에서 할 수 없는 일로 바꾸시면서 재앙의 정도를 높이십니다. 그러나 한껏 하나님을 우습게 여기게 된 파로에게는 아직 체감이 어렵습니다. 마치 개구리가 그 온도를 높이는 수조에서 자신도 모르게 삶아 죽는 것처럼 파라오는 자신과 하나님의 차이를 모르고 마음이 강팍한 상태에서 머뭅니다. 만약 그가 처음부터 하나님의 능력이 자신이 상대할 정도가 아님을 확실히 알았다면 안 했을 터무니없는 행동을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의 교만한 마음에 여러 가지 반발심도 주시고 더 나은 조건도 챙기고 싶은 마음도 주셔서 애초에 되지도 않을 하나님에 대한 도전을 그에게 불어넣으십니다.
그가 철저히 망가지, 망하기 전까지 그는 이스라엘 백성을 붙들 것이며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파라오를 철저히 망하는 길로 인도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에 순종하는 자에게는 은혜를 베푸시고 파라오처럼 대적하는 자에겐 철저한 패망으로 인도하셔서 다시는 하나님을 우습게 알지 못하도록 망하게 하십니다. 오늘날 타락한 교회 지도자들과 권세자들이, 부재다, 부자들이 그렇게 될 것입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자신과 동급으로 여기다가 어느 순간 하나님의 함정에 빠져있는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그것은 그들의 교만이 이끈 길이지 하나님께서 아무 이유 없이 인도하신 길이 아닌 것입니다. 오늘 묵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평안한 주일 되시기를 바랍니다. 찬송 이백구십이 장. 주 없이 살 수 없네 죄인의 구주여 그 귀한 보배 피로 날 구속하소서. 구주의 사랑으로 흘리신 보혈이 내 소망 나의 위로 내 영광 됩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나 혼자 못 서리. 힘없고 부족하며 지혜도 없도다. 내 주는 나의 생명 또 나의 힘이라. 주님을 의지하여 지혜를 얻으리. 주 없이 살 수 없네 내 주는 아신다. 내 영의 깊은 간구 마음의 소원은 주밖에 나의 마음 네 알아주리요. 내 마음 위로하사 병온케 하시네. 주 없이 살 수 없네 세월이 흐르고 이 깊은 고독 속에 생명이 끝나도 사나운 풍랑일 때 날 지켜주시니 내 곁에 계신 주님 늘 힘이 됩니다. 아멘. 예배에 참여하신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여러분들의 참여와 기도로 나라와 민족에 주님이 기뻐하시는 회개와 변화가 일어나고 그로 말미암아 나라가 평안하기를 바랍니다. 예배는 매 주일 오전 열 시 삼십 분, 기도회는 매일 밤 아홉 시에서 새벽 열두 시 반까지, 수요일, 토요일 밤엔 실시간 방송 없이 잘 기도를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문제가 있으신 분은 가슴에 손을 얹고, 질병이 있으신 분은 해당 부위에 손을 얹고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문제가 있고 질병이 있어서 해결받고 치료받기 위해 손을 얹고 기도를 드립니다. 해결하시고 치료하여 주옵소서. 이 문제와 질병의 원인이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라면 지금 당장 치료해 주시고 해결하여 주옵소서. 그러나 또한 우리가 죄로, 우리의 죄로 인한 것이라면 이 시간 회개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무엇을 회개해야 할지 알게 해주시고 주님과 다친 문제 해결받는 가운데 문제가 해결받고 질병에 깨끗이 치료받기를 원합니다. 또한 귀신 마귀로 인하여 생긴 문제와 질병이라면 이 시간 귀신 마귀를 쫓아내고 주님의 은혜 안에서 해결받고 치료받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명한다. 귀신 마귀야, 너는 관계의 문제, 경제의 문제, 그래 우울증과 자살하고 싶은 모든 마음에서 다 떠나갈지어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명한다. 온몸 속의 염증 종양은 소멸되라. 바이러스, 박테리아, 기생충, 곰팡이, 독소, 유해물질은 소멸되라. 질병을 일으키는 모든 요소는 다 사라질지어다. 혈액은 깨끗하게 되며 깨끗하게 유지될지어다. 또한 혈압은 정상치가 되며 정상치가 유지될지어다. 또한 피부의 모든 질병은 깨끗이 치료받을지어다. 눈은 깨끗하게 치료될지어다. 모든 것을 치료하고 해결해 주시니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심으로 일월 삼십일 주일 예배를 폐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리이다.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셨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셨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